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7절에서 3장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7절에서 3장 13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잠시 여러분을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닙니다. 우리는 얼굴을 마주하고 여러분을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에게로 가고자 하였고 특히 나 바울은 한두 번 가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사탄이 우리를 방해하였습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분 앞에서 우리의 희망이나 기쁨이나 자랑할 면류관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여러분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야말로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테네에 남아있기로 하고 우리의 형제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여러분에게로 보냈습니다. 그것은 그가 여러분을 굳건하게 하고 여러분의 믿음을 격려하여 아무도 이러한 온갖 환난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는 대로 우리는 이런 환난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에 장차 우리가 환난을 당하게 되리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되었고 여러분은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참다 못하여 여러분의 믿음을 알아보려고 그를 보냈습니다. 그것은 유혹하는 자가 여러분을 유혹하여 우리의 수고를 헛되게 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디모데가 여러분에게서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여러분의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전하여 주었습니다. 또 여러분이 우리를 늘 좋게 생각하고 있어서 우리가 여러분을 간절히 보고 싶어하는 것과 같이 여러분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 싶어한다고 전하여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을 보고 우리의 모든 곤경과 환난 가운데서도 여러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주님 안에 굳게 서 있으면 이제 우리가 살아있는 셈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때문에 누리는 모든 기쁨을 두고 여러분을 생각해서 하나님께 어떠한 감사를 드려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여러분의 얼굴을 볼 수 있기를, 또 여러분의 믿음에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줄 수 있기를 밤낮으로 간절히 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께서 우리의 길을 친히 열어주셔서 우리를 여러분에게로 가게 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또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것과 같이 주님께서 여러분끼리 서로 나누는 사랑과 모든 사람에게 베푸는 여러분의 사랑을 풍성하게 하고 넘치게 해 주시기를 빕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굳세게 하셔서 우리 주 예수께서 자기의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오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 잡힐 데가 없게 해 주시기를 빕니다. 아멘. 바울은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한 3주 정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굉장히 짧은 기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짧은 기간에 복음의 능력은 사람들을 변화시켰고 교회가 세워지고 그들 가운데 믿음의 싹을 틔우게 됩니다. 짧은 기간 강한 능력을 발휘한 그 사역을 뒤로하고 어쩔 수 없이 그 데살로니가를 떠나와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바울에 대해서 그의 사역과 그가 떠나간 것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하거나 비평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러분을 떠나온 것들, 그리고 내가 이거 지금 여러분에 가지 못하는 것은 피치 못해서 그렇습니다. 내가 여러분들을 떠나 있지만 마음은 여러분들과 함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라고 하면서 그의 간절한 마음을 편지에 담아서 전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잠시 여러분을 떠난 것은 얼굴입니다. 비록 얼굴과 얼굴 마주대하고 보지 못하지만 마음은 여러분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얼굴을 마주하고 여러분을 다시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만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그는 여러 번 데살로니가로 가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사탄이 우리를 방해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성도와 성도가 함께 아름다운 관계를 맺는 것, 복음 안에서 함께 은혜를 누리는 것을 어떻게든 방해하고 훼방합니다. 우리는 이 사단의 궤계와 그런 악한 사역들을 잘 분별해야 됩니다. 상황이 어려워질 수도 있고 혹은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사단의 방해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복된 삶을 사단이 방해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사단의 방해이고 사단의 궤계구나라는 것을 분별하면서 그것을 잘 이겨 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안에 불평과 원망이 쌓이게 됩니다. 왜 자꾸 이런 일이 생기는가? 왜 저 사람은 저렇게 행동하는가? 라는 마음 말입니다. 사단이 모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거두어 가기 위해서 마치 나다를 말리기 위해서 마당에 펼쳐 놓았다고 했을 때에 새가 날아들어서 그것을 쪼아 먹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일상 가운데 사단은 늘 시시때때로 우리에게 찾아와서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을 주십시오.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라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영적인 분별력을 주셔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지, 또 사단이 우리에게 주는 생각은 무엇인지 그것을 잘 헤아릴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말씀을 보시면 우리 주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분 앞에 우리가 다 서게 될 겁니다. 예외 없이 주님 앞에 서게 될 터인데, 그때에 우리의 희망, 우리의 기쁨, 우리가 자랑할 면류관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주님께서 다시 오셨을 때에 우리가 그 앞에 서서 우리가 주님, 우리는 이 땅에서 이렇게 살았습니다 하고 내세울 것. 어떻게 보면 잘하였다 칭찬받을 만한 거리가 무엇인가라는 겁니다.
바울은 다른 것이 아니고 그때에 제가 주님 앞에 기쁨이고 희망이고 자랑할 면류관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제가 복음을 전하고 여러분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앞에 믿음을 보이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저의 면류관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야말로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다 라는 겁니다. 사역자의 면류관, 사역자의 기쁨은 바로 섬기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는 교회를 섬길 때에 전체 성도들을 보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사역의 대상이고 사역의 열매이고 사역의 면류관이다라는 자세를 가져야 되는 겁니다. 얼마나 큰 교회 건물을 지었느냐, 얼마나 많은 회중을 모았느냐, 얼마나 많은 사역들을 하고 있느냐가 사역자의 면류관, 열매가 아니고 한 사람 한 사람 섬기는 그 대상이 바로 우리의 영광이고 기쁨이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예외 없이 목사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 그리고 목자, 목녀로 섬기는 분들, 그리고 교사로 섬기는 분들, 또 교회를 출석하면서 영혼을 품은 분들이 동일한 마음으로 이런 말씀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내 신앙의 열매가 무엇인가? 누군가를 섬기는 것, 그리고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가는 것, 그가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제자가 되는 모습, 이게 바로 우리의 영광이고 기쁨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내 삶을 주장하시고 주관하시고 또 채워주시는 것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은혜이고 복이지만, 저와 여러분들의 사역, 기도일 수도 있고요, 말씀 사역일 수도 있고, 섬김과 희생과 나눔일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섬김 사역을 통해서 누군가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고 말씀으로 온전히 세워진다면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의 신앙의 그리고 사역의 섬김의 영광이고 기쁨입니다. 이런 바울이 경험했던, 바울이 고백했던 그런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누려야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말씀 계속 보시면, 우리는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테네에 남기로 하고 우리의 형제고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여러분에게 보냅니다. 바울은 어쩔 수 없이 데살로니가에 가지 못했지만 그의 신실한 동역자인 디모데를 대신 보내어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잘 섬기게 하는 겁니다. 바울의 마음이 전달되는 거죠. 어떻게든 교회를 세웠고 그 교회에서 복음을 받아들인 데살로니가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 안에 잘 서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디모데를 통해서 그 마음이 전달되는 거죠. 왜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냈느냐? 여러분들이 복음을 받아들임으로 당연히 복음에 뒤따르는 환난을 겪게 될 텐데, 여러분이 온갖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켜가기를 격려하고 환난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도록 여러분들을 세워가기 위함입니다. 라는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적용할 수 있을 텐데요. 복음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죠. 그러나 그 생명을 주는 만큼 사단은 우리의 믿음을 없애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을 흔들리게 하기 위해서 더 큰 방해를 하게 되는 겁니다. 때로는 그것이 환난으로 찾아오기도 하고 고난으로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을 지켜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디모데의 역할이 바로 그런 역할이었죠. 사역자 역할이 그 역할이고 앞선 믿음의 선배들의 역할이 그 역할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모든 과정을 함께 겪고 있지만 목사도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고 사단의 공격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동일하게 성도들도 그런 위치에 상황에 놓을 때가 있지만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는, 이 말씀이 중요하죠. 서로의 믿음을 격려한다는 거. 아플 때 함께 아파하고 슬플 때 함께 슬퍼하고 때로는 고난 가운데 함께 위로하면서 세워가는 겁니다. 말 그대로 세워가는 거예요. 신앙은 혼자 돌탑을 쌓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산에 가거나 어떤 유명한 곳에 가면 꼭 보이는 게 있잖아요. 정성스럽게 돌탑을 막 쌓아놓은 거 보면서 와, 어떻게 저렇게 무너지지 않고 큰 돌탑을 쌓았을까.
대단한 공이다라고 보기도 하는데, 근데 기독교 신앙은 혼자 그렇게 무언가를 기대하면서 돌탑을 쌓는 게 아닙니다. 내 신앙을 내가 혼자 지켜가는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함께 성벽을 세워가는 것처럼, 집을 짓는 벽돌을 쌓아가는 것처럼 함께 주고받으면서 세워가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것. 예수님은 더 엄밀히 말씀하기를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워져 가는 지체이고 벽돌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벽돌이 튼튼하게 세워져 가기 위해서는 서로 아구가 딱 맞아야 되고요. 그 빈틈을 또 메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지그재그로 서로 맞물려서 세워져 가야 튼튼하고 빈틈이 없는 큰 벽이 되는 것이고 건물을 지탱해 내는 거죠. 이게 바로 서로를 격려한다는 게 그겁니다. 서로가 서로를 붙잡아주고 넘어지지 않도록. 큰 돌과 작은 돌이 있을 때에 큰 돌 사이에 작은 돌이 그 틈을, 빈틈을 메워주면서 서로를 지탱해 주는 겁니다. 힘들 것 같지만 서로가 서로를 지탱해 줄 때에 큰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 거죠. 하나가 빠지면 와르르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디모데를 통해서 이런 격려의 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우리가 혼자 돌탑을 정성스럽게 쌓아가는 신앙이 아니라 함께 서로가 맞물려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 가는 것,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라고 생각이 듭니다. 계속되는 말씀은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 사역을 하고 돌아왔을 때에 바울에게 보고하기를 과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이 너무 큽니다 라고 기쁜 소식을 전해줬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 소식을 듣고 너무 기뻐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곤경과 환난을 당했지만 여러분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서로가 위로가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참된 위로는 아픈 가운데, 슬픈 가운데, 정말 힘들 때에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는 것이 바로 위로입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요? 결국 내 곁에 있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위로받게 되는 겁니다.
위로가 저와 여러분의 가운데 가득 넘치길 축복합니다. 우리 신앙의 공동체가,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위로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과 사랑을 잘 지켜가야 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바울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기 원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할 때에 정말 사랑으로 대하고 간절함으로 대하고 또 그 사람이 나의 사역의 대상일 뿐만 아니라 나의 신앙과 섬김의 면류관이라는 것. 그래서 그 사람을 온전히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쏟을 때에 그 사람이 변화되고 또 서로에게 힘이 되고 격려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한 사람은 사단의 공격과 시험에 흔들리기 쉽습니다. 무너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나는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서로가 함께 맞물려서 있을 때에 튼튼한 벽이 되는 거죠. 튼튼한 건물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이 아름다운 공동체 안에서 내 믿음을 지켜나가게 하시고 우리의 사랑을 키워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계속되는 말씀을 보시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해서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11절 이하에 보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아름답게 사랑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 귀합니다. 그 사랑이 계속해서 넘쳐가길 원하고 그 사랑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께서 굳세게 하시기를 빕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기를 기도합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바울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고 바울의 기도의 응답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일어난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굳건하게 서 있기를 원합니다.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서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 믿음은 혼자 독불장군처럼 서 있는 게 아닙니다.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 속에서 함께 서가는 것이죠. 이런 아름다운 교회, 이렇게 아름다운 목장, 이런 아름다운 공동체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기쁨의 신앙생활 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바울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누군가를 향한 간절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기 원합니다. 누군가를 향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가족일 수도 있고요, 우리 목장 식구들일 수도 있고, 때로는 아픔과 어려움을 당한 그 누군가일 수도 있는데, 그 사람을 위해서 마음을 쏟아놓고 간절히 기도할 때에 그가 변화되고 회복되고 믿음으로 서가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 안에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게 하시고, 그가 우리의 사역의 기쁨이고 면류관입니다, 나의 영광입니다 라고 고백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할 제목은 우리 신앙의 공동체, 우리의 목장, 우리 연합교회가 믿음 안에 함께 굳건하게 서가고 서로가 서로를 지지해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므로 한 영혼도 낙심하거나 넘어지지 않고 함께 아름답게 생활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에 불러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의 그 간절한 마음을 보게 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와 그 교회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바울의 간절한 마음이 우리에게 전달되게 하여 주시고, 그 간절한 마음으로 그들을 찾아받기를 원하고, 그 간절한 마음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간절한 마음으로 그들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였던 그 마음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또한 누군가를 향해서 간절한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족을 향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우리의 마음을 쏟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사랑을 쏟아낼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목장 식구를 통해서 그 목장 식구 한 사람 한 사람을 간절한 마음으로 가슴에 품게 하여 주시고, 그 한 사람을 가슴에 품고 간절히 기도할 때에 그 영혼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그의 중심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그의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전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섬기는 한 사람 한 사람, 그 사역하는, 내가 목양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교회에 속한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우리의 마음이 애절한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간절하게 기도하며 간절하게 섬기며 간절하게 그를 하나님의 품 안으로 인도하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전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의 심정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내가 섬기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내가 기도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내가 마음을 쏟고 목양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나의 사역의 기쁨이요, 나의 사역의 면류관이요, 나의 사역의 영광인 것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쏟아부을 때에 그 영혼이 주님 안에서 회복되며 변화되고 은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경험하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떤 환난과 곤고와 어려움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는 믿음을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홀로 있으면 넘어지기 쉽습니다. 나 홀로 있으면 쓰러지기 쉽습니다. 나 홀로 있으면 흔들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며 위로하며 지지하며 함께 서로를 붙들어 줄 때에 어떤 바람과 비바람도 능히 감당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 목장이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장 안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목장 식구들이 서로를 위해서 온전히 세워져가게 하시고 아름다운 신앙의 관계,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가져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누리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누리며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떤 곤경과 환난 가운데서 서로를 위로할 수 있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공동체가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가 되어 주시옵소서. 서로를 지지해주며 서로를 붙들어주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세워가게 하여 주시고 함께 아름다운 건물을 세워가게 하여 주시고 함께 아름다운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주관하여 주시고 다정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며 주의 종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도 하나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가지게 합니다. 주님의 능력을 바라보며 주님의 은총을 바라보며 주의 종이 다 되게 하며 나아가는 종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바울의 섬김과 사랑이 우리 가운데도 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고 저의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섬김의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오로지 주님을 바라보며 신뢰하며 접근하는 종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은총을 구하며 접근하는 종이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놀라운 일이 나타나게 하시고 놀라운 일이 나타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총을 인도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함께 아름다운 신앙의 관계가 주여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는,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지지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주님.